적토마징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김해 예, 수국마을에 왔습니다. 아, 수국으로 유명한 이곳 김해 수안마을이라는 곳에 수국이 아, 군락으로 어, 되어 있다 해서 왔는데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는 길이 약간 험난합니다. 도랑품은 청정 수안마을 그렇습니다. 마을이 보다시피 이렇게 몇 가구 안 되는 게 참 정겹습니다. 보면은 여기 수국정원이라고 이렇게 아, 들어간 길이 있습니다. 소등껄 수국정원. 수국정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아, 수국이 조금씩은 조금씩 시들은 것 같기도 하고 좀 상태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계곡 물레라는 소리. 이쪽으로 하면 대나무 숲길이고 이쪽으로 하면 수국 꽃입니다. 여기 비온 관계로 땅은 이렇게 질퍽합니다. 그래도 수국은 이렇게 보다시피 이쁘게 잘 피었네요. 아, 이쁘다. 이렇게 포토존도 있고요. 여기는 보다시피 대나무 숲, 숲입니다.
대나무 숲 옆에 바로 이렇게 수국으로 어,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오우, 벌써 이 대나무 숲길에 이렇게 포토존이 있습니다. 이 조그만 그 김해 수안마을에서 이렇게 어, 나름대로 이렇게 공을 들여서 이렇게 만들어 놨는지 감탄사가 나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어, 수국 어, 마을 바로 옆에는 이렇게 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청정도랑처럼 이렇게 하천이 흐르고 이렇게 마을 분위에서 하는 건지 뭐 옥수수도 팔고 커피도 팔고 식혜도 팔고 빙수도 팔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어, 대나무 숲입니다. 울산의 십리대밭 어, 숲길처럼 이렇게 나름대로 뭐 잘 조성되어 있네요. 이렇게 저녁에 와도 될 만큼 이렇게 조명시설도 어, 나름대로 해놨고요. 이렇게 또 나름대로 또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대나무 통에다가 이렇게 어, 꽃도 이렇게 장식을 해놨습니다. 어, 나름대로 뭐 이 시골 동네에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어, 그래도 꽤 운치 있고 뭐 괜찮은 듯 합니다. 아주 대 크게 이렇게 뭐 공원처럼 조성된 건 아니지만은 어, 나름대로 어, 숲을 이렇게 가꾸었다는 게 시골에서 아주 고무적인 일인 것 같습니다. 하얀 수국입니다. 마을에서 내려다보는 전경입니다. 이 수국 마을에는 보다시피 이렇게 뭐 흰수국, 분홍수국, 뭐 하여튼 어, 형형색색 이렇게 어, 수국으로 이렇게 많이 장식이 되어 있네요. 어, 여기도 나름대로 저 거제가도 수국 어, 어, 볼 곳이 있지만 여기도 나름대로 어, 이름난 곳이라고 합니다.
시골 마을에서 이렇게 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수국을 이렇게 조성을 해놨다는 게 어, 우리로서는 아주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다른데 어, 아주 화려한 그런 그 쑥, 어, 단지가 아니라 아주 시골스럽게 이렇게 소규모로 이렇게 수국을 심어서 어, 나름대로 어, 마을에 어, 재정을 조금이나마 어, 비축하려고 그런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여기 보면은 분유에서 이렇게 마을 분유에서 이렇게 어, 삶은 옥수수도 팔고 어, 커피도 팔고 어, 이렇게 뭐 팥빙수, 뭐 식혜 이렇게 조그만하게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어, 수국을 꽃을 따라서 쭉 따라 올라오다 보면은 어, 이렇게 따라 올라오다 보면은 약간 이렇게 상부에 보면은 어, 이렇게 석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석상이 있습니다. 마-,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그런 석상인 것 같습니다. 어, 수안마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수안마을 마애석불 복원비, 이렇게 마을 수호신으로 자리매김하고자 한다. 수안리 선유대 내려가며 새겨져 있던 마애석불은 천구백칠십이 년 어, 남해 고속도로 공사 과정에서 크게 훼손되었으나 주민들의 염원으로 어, 소등껄 수국 정원에 복원하여 마을 수호신으로 자리매김하고자 한다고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천십팔 년도 유월 달에 수안마을, 어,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 기념하여, 이렇게 기념하여 이렇게 마애석불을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뜻이 있네요. 보다시피 이렇습니다. 수안리 미륵암 마애석불, 이것은, 어, 수안리 선유대 아래에 있던 바위 이 미륵암에는 마애불상 부조로 조각한 불상이 새겨져 낙동강을 굽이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 천구백칠십이 년 남해안 고속도로 건설 과정에 있어서 미륵암 마애불 보존 여부와 이전에 대한 감정평가를 앞두고 있었으나, 어, 당시 문화재 보존에 대한 인식 부족과 공사 지연을 막으려는 안이한 대처로 인해 감정평가 없이 폭파 훼손되었다고 합니다. 이를 비통, 비통하게 여긴 주민들이 일부, 어, 일곱 조각을 모아 허술하게 남아 모아 붙여 연화사 뒤 화장실 옆 공터로 옮겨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경성대학교로, 어, 글로컬 문화학부와 함께 진행한 수안마을 문화역사연구 조사 과정에서, 어, 알게 되었으며, 현재 보존된 조각들로 미루어 보아 그 모습이 아주 정교하고 완성도가 높아, 어, 김해 지역의 주요한 문화유산이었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어, 이 마애불은 아름다운 모습과 부드러운 미소가, 어, 세속에 찌든 많은 사람들의 몸과 정신을 어루만져 줄, 어, 약사여래불입니다. 많은 주민과 뜻있는 분들의 염원을 담아 복원하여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고 역사의 교훈으로 삼고자 이렇게, 어, 미륵암 마애석불을, 어, 만들었다고 합니다. 큰 뜻이 담겨져 있네요.
사람들이 와서 막 와서 네다섯 개 뭐로 팔아라 뭐라고. 한우 짝인데 딸기라. 한 딸기라 야.
이 수국이 이쁩니다. 적토마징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 어, 칠월 첫째 휴일, 어, 너무나 비온 뒤 화창하고 좋습니다. 보다시피, 어, 하늘을 보십시오. 새파란 하늘에 뭉게구름이 두둥실 뛰었습니다. 어, 오늘 하루 좋은 날 되시고, 어, 건강하시고, 어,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더 좋은 모습으로 어, 여러분 앞에 다가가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